Alright, yeah, this is the second file of uh, 능률 Vocabulary, the twenty-fifth. Okay, sentence F, page one sixty-nine, General Hospital, General Hospital, General Election, General Election. 요거는 일반이 아닙니다. 보편도 아니고요. 종합병원입니다. 그래서 자주 아픈 친구한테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있죠. Oh, you are a walking general hospital. You're a working general hospital. 예, 그러나 이, 이거는 한국어를 그대로 바꾼 농담일 뿐이라서, 음, 글쎄요. 이 서양 사람한테 얘기해서 알아들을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써먹어 볼게요. <laughs> 예. 그래서 실제로 없는 표현이라도 그 창의적인 표현이 의, 의사소통이 되는 경우는, 어, 굉장히 재밌어 합니다. 없는 표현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게 문법적으로 그 어떤 어휘상으로 이게 그러니까 it should it should make make sense. Make sense 해야 되겠죠. 예. 그렇지 않으면은 안 통하니까. Next one. General election, 총선거. 자, 개정판에서는 총선이라는 의미를 요 단어 자체를 없앴습니다. 다소 어렵습니다. 요거는 출제 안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Sentence G. Generally speaking, prices are likely to rise. Generally speaking, prices likely to rise. Prices are likely to rise. 체크해주세요. 요거 다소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유엔 Secret, Secretary General, 유엔 Secretary General. 요것도 상식선에서 정리해 주실 필요가 있죠. 지금 반김, 반기문 씨가 요거, 요거죠, 맞죠? 유엔 사무총장이죠. 예, 그래서 출제 가능성이 그런 유사 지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유엔 Secretary General 요거는 의외의 복병이 되지 않을까. 반드시 아, 숙지해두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Genetic, genetics. 아, 하나 general 안 빠뜨리고 너무 아, 안 했네요. General account 뭡니까? General account.
네?
General account 뭡니까? I'm asking you.
대체 계정?
어?
대체 계정?
<clears throat> 오케이, 일단 틀렸는데요.
일반적인 계정?
자, General Account가 일화, 일화로 유명한 건 천구백사십육 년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지에이치큐, 맥아더의 지에이치큐, 예, 그 General Headquarter 총참모부 회의가 그 일본을 천황을 대신해서 일본을 통치하게 되는데요. 지에이치큐라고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었는데 일본에서는 영어로 통역할 수 있는 장교가 몇 없었어요. 그나, 그나마 하는 장교마저도 영어 실력이 매우 떨어졌는데 일본 첩보부에서는 예, 물론 일본 첩보부 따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일본 군대가 완전히 해산된 게 아니었기 때문에. 가지고 일본에서는 중요한 극비 정보를 입수하게 됩니다.
General Account에 관한 문서를 입수하게 돼요. 그래서 일본 정보부는, 예, 구, 구일본군이죠. 구 일본 해군 정보부는 어, 놀라게 됩니다. 왜냐면 General Account는 누구인가? Who is General Account? 예. 그리고 문서에 그 비밀리에 얻은 문서에 General Account가 무려 한 열 몇 번 등장해, 문서에. 그래서 아니, 이거는 맥아더보다 더 위대한 장군이 아닌가. 근데 General Account 들어본 적이 없다, 도대체 현지에서도. 도대체 누군가. 그래가지고 그 나중에 밝혀졌거든요. 그 한참 동안 몰랐대. 헤맸대요. General Account, Account, account는 단어는 아, 구좌 말고 또 뭐 있습니까? 혹시 또 아는 거 없으세요?
계정,
없어요? 구좌 말고?
계정.
계정. 계정이 구좌죠. 예, 계정. 아, 그러니까 게임 계정. 그것도 account지. 회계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회계. 회계가 있습니다. Accountant, 회계사. 그래가지고요. General account는 일반 회계입니다. <laughs> 예. 어, 그래서 어, account account 将軍は一体誰ですか? 어. Who is General Account? 예. 그래가지고 일본이 완전 바보 됐던, 예, 일본 영어의 영어 실력의 굴욕의 역사죠. 실제로도 일본이 어, 영어를 공용어로 나가지 않고 어, 어, 그러니까 영어를 그러니까 제이 어, 그러니까 외국어로 나가지 않고 공용어로 나갔더라면은 이 차 대전에서 그렇게 안 발렸을 거라는 어, 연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미국 정보를 얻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느렸죠. 영어를 하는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Genetic. Sentence More companies should provide fund, funding for genetic engineering research. More companies should provide funding for genetic engineering research. 오케이, 아이색. 유전공학 영어로 뭐니?
Genetic, genetic engineering.
네, 아, 잘했습니다. 근데 발음 좀 체크해 주세요. 발음, 발음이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읽, 읽는 거를 맘, 읽는 거를 지금 안 지키고 있죠. genetic입니다. Genetic 없습니다.
네,
예, genetic이에요, genetic.
네.
유전공학이나 유전에 관한 정도 단어들은 충분히 수능 듣기에서 나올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genetic 하면 또 못 알아듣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should provide funding, provide funding이 위에 급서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for genetic, genetic engineering research 요거는 알고 계시면 넘어가셔도 됩니다. Page one seventy, genius, geniuses, sentence I. Genius displays itself even in childhood.
Genius displays itself even in childhood. 실제로 영어권에서 제가 뭘 하는 동안에 Wow, you are genius! 라는 얘기는 저 하나도 못 들어봤어요. 내가 뭘 잘 안 똑똑해서 못 들어봤나? 걔도 안 쓰더라고요. Genius는 다소간에 터부시 되는 단어입니다. 학교에서는 금기시 됩니다. 학교에서는 안 써요, 일단 genius를. 왜 그런지 알아요?
걔네들은 엘리트 교육을 지향하고 좀 모두를 이끌어가는 그런 쪽으로 교육이 교육이라서 그렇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아, 오케이. 저, 비슷하게 잘 가는데요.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 엘리트 교육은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엘리트 교육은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어, 진짜요? 아,
예, 그러나 그 엘리트가 이런 후속군 이런 개념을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엘리트 이꼬르 타고난 이렇게 생각하는 거 아닙니까?
뭐 타고난 사람도 있고 뭐 안 타고난 후천적으로 교육받는 사람도 있고 그렇겠죠.
그렇죠. 예. 안 타고난 사람들을 교육을 잘 시켜서 엘리트로 만드는 게 목적이죠. 서양 교육의 목적은. 예. 그래서 엘리트가 되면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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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키우는 거고. 소질은 누구나 있다고 하는 교육학 일반 이론도 있습니다.
아, 저도
다만 어릴 때 개발을 해주고 막히기 전에 다시 그거를 그거를 거기서 멈추기 전에 초등에서 더 키워주고 중등에 더 키워주고 이게 엘리트인 거죠. 그래서 어떤 사람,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천재다라는 것이 서양 교육학에서는 일반론입니다. 현재로서는. 다만 어릴 때 뭐 좋은 부모, 부자 부모, 예, 뭐 혹은 관심, 교육에 관심 있는 부모를 만나서, 자, 부모 힘만으로 사실 안 되죠. 환경도 받쳐줘야 되죠. 예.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전부 조화가 이루어져가지고 재수 좋게 싹을 텄느냐 못 텄느냐 그 차이로 보지 타고난다 이렇게는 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교육 학교에서도 genius라는 단어는 거의 금기시 되는데요. 거의 연구 결과도 있어요. 와, 니 씨, 존나 잘한다. 야, 씨발, 니 천재네. 우와. 그러면은 걔 잘 됐느냐? 그 얘기를 실컷 들었던 애들은 나중에 거의 다 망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예, 진짜요. 왜 그러냐? 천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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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재 하니까, 예, 시, 시건방에 하늘을 찌르는구만. 예, 뭐 공포 외인구단에 이런 대사도 있지만은 천재, 천재 하다 보면은 어, 힘들어서 안 하려고 해요. 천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자기 힘들어서 안 합니다. 왜 씨발 나 천재인데 내가 왜 힘들어서 해야 돼? 예, 일단 게을러지는 거 하나.
자기가 천재인지 아닌지는 자기 자신이 잘 알 텐데.
음. 어. 근데 이제 듣다 보면은 사람이 자기 합리화의 동물 아니냐. 그러니까 천재 천재 하면은 진짜 망해. 그래가지고 그 아이 그 진짜 머리 좋은 애들 망치는 거 한순간이야. 천재 천재 딱 그 선생 세 명만 일 년에 딱 천재 소리 세 번만 딱 해주면 애 망치는 거 한순간입니다. 어, 여러분 몰랐죠? 아니 그 아이작도 어릴 때 천재 소리 너무 많이 들은 거 아니야?
아, 저 자신 아니요?
음, 음.
저는 제 자신이 둔재라 생각하는데.
아, 뭐 둔재라고까지 생각할 필요 없지만 천재가 아니라는 거 아는 것만으로도 훌륭합니다. 예. 그 선생님도 어, 천재 소리를 어릴 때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망한 케이스가 아닌가 생각이 돼요. <laughs> 아니 왜?
근데 그 망했다는 게 연세대 법대 망한 건 아니죠.
예. <laughs> 아니 망했지. 그 법대 가서 망한 건 망한 거지. 어, 인정은 해야지 나도.
아,
어, 법대 가서 망했어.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어 공부를 너무 잘해서 어우 그 뭐 장중이는 뭐 혹은 장대인은 어 이 뭐 망한 거 아니야. 예. 공부 안 한 군인들이 장교들을 부사관들이 이렇게 물어보는데요. 나 정직하게 얘기합니다. 공부를 공부를 잘해 공부를 못 하다가 조금 하다가 중간에 못 했으니까 내 제가 이 지경 됐죠. 잘했으면 제가 이러고 있겠습니까? <laughs> 군법무관으로 왔지. 군법무관들 와가지고 예, 그 소령님들하고 중령님들 감찰해가지고 어, 다 벌금 물리지. <laughs> 그 막 미친 소리를 막 <laughs> 예, 막 해댔죠. 예. 그래가지고 예. 저는 그 천재 천재 소리 듣다가 자기 합리화에 빠져가지고 어, 망한 케이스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저는 그 극대로 경고합니다. 객관성을 잃는 거. 내가 내 자신을 어떤지 그 상, 그 상태를 잊어버리고 자기 합리화에 빠지는 게 망하는 지름길이라는 거를 학생한테 굉장히 강조를 하죠. 예, 제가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 원래 한 좀 내가, 내가 생각해도 내가 천재라고 생각했던 생각 진짜, 진짜 너무 웃기다. 좀, 좀 더 머리가 좋고 나서 그런 생각을 했어야지. <laughs> 좀 너무, 너무, 좀 너무 어리석었어. Anyway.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망가진다고 그래요. 왜 망가지냐니까 두 번째, 노력을 안 하는 것도 있지만은 남들이 천재라잖아. 근데 인간은 학습의 동물이야. 내가 배워야 뭘 잘해. 그 천재라고 들었어. 천재는 씨발 어때? 원래 다 알고 있어야 되지. 다 보자마자 잘 해야 되잖아, 저절로. 그럼 이제, 이제 뭐 모르는 걸 딱 마주쳐. 어. 그럼 얘가 천재 소리를 들을 때는 그래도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재능이 있다는 건데 좀 노력하면 훨씬 더 잘할 건데 일단은 노력하기 싫은 게 문제가 아니고 남의 눈치가 나 천재인데 어 쟤도 저걸 힘들게 하네? 이렇게 되면은 곤란하잖아. 난 더 이상 천재가 아니잖아. 그러면은 천재라는 명예를 잃고 싶지 않기 때문에 명성에 상, 금이 갈까봐 천재 소리를 들은 애들은 쉽게 풀리는 문제만 한답니다. 어렵게 하는 거에 손을 안 대려고 하는 경향이 발생해요. 그게 결정적으로 망하는 페인입니다. 그나마 천재 소리 듣다가 망하고 나서 한 번 몇 번 망하고 나서 아! 나도 노력을 해야 되겠구나. 정신 차리는 경우는 좀 더 발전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은 천재 소리 듣다가 망하고 그냥 주저앉죠. 그래서 서양교육에서는 천재라고 안 한다. 그러면 지니어스, 여기 진 보세요. 진이 뭐냐? Genetic입니다. Genetic. 유전적이라는 뜻입니다. 서양에서 유전적으로 뭘 너는 유전적으로 뛰어나 이런 얘기는 터부입니다. 이건 완전히. 왜? 히틀러죠. 히틀러.
그 우리 우리 게르만 우리 게르만 종족은, 위대한 종족은 유전적으로 어, 다른 민족을 지배하게끔 어, 만들어졌다 예, 주장해가지고 예, 그 대학살한 거죠. 그래서 서양에서는 유전적으로 잘났다 이런 소리를 설령 그런 부분이 있다고 할지라도 말하면 안 됩니다. 학자들도 그 예- 연구를 안 해요, 이제. 예, 연구를 하고도 발표도 안 합니다. 자. 오케이, 그래서 gene은 유전자다. 유전적으로 타고난 천재다. 곤란합니다. 이거는 genius, genius displays itself. 저기서 요거 한 개 체크, 아, 한 개 체크해 주세요. 요게 한 개입니다. genius는 그 자체로 딱 보여준대요. 그 자신을 발현된다는 거죠. Even in childhood. Even in childhood. Genius displays itself even in childhood. 물론 이런 아이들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극소수라고 생각하지만은. 그러나 미국과 대표적으로 미국과 한국은 genius의 입장이 달라요. 미국에서는 이런 말을 아예 안 꺼냅니다. 그런 게 눈에 띈다고 할지라도 그거를 그거를 진짜 천재를 발견했다고 할지라도 그거를 내뱉는 순간 얘 망가진다는 거 알거든요. 선생들도. 그래서 말 안 합니다. 음. 그러면서 그 세계적인 수학자 아, 아버지가 예, 아버지가 어, 맨날 혼내면서 어, 그 애가 자기가 천재라고 생각할 때마다 막 혼냈다 그러죠. 어, 야, 미친 새끼야, 너 머리 하나도 안 좋아. 너 천재 아니야. 그렇게 계속 그렇게 그렇게 세뇌를 시켜가지고 자기가 나중에 세계적인 수학자가 됐대요. 어, 아버지가 천재가 아니라고 이제 무시해 준 것 덕분에. <laughs> 예, 역설입니다. 근데 한국에는요, 제가 일선에서 뭐 사교육이지만은 학교 선생이고, 학교 선생님 맞아요. 학교 선생님 만납니다. 제가 동기들도 있고 학원 선생들이고 맨날 이런 얘기해요. 아니, 공부는 타고나는 거야. 어. 뭐 내가 우리가 한다고 뭐 되나? <laughs> 원래 잘하는 애는 원래 잘하는 거고 못하는 애는 우리 죽어 아무리 가르쳐도 안 되더라. <laughs>
아, 솔직히 저도 제가 삼성가의 아들이었으면 엠아이티 갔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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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고 그 자꾸 그 머리 타고난 거를 자꾸 그 자꾸 그 굉장히 강조를 해요, 한국에는. 예.
환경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환경 환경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안 해요. 한국 사람들은. 선생들부터 그렇습니다. 학교, 학원. 아니 제가 만난 사람 거의 다 그래요. 한 백이면 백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참 맥빠진, 참 교육 후진국 다운 발상이죠. 예, 교육으로 아무것도 바꿀 수 없으면은 그럼 교육을 하지 말지. 교육 받지 말지. 어. 그럼 교육시키는 나는 뭐야? 사기꾼 아니야, 사기꾼. 어. 야, 나 따라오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놓고 씨발 속으로는 야 씨발 공부는 사실 속으로 타고나는 거거든. 너 나하고 열심히 해봤자 될놈은 되고 안 될놈은 안 돼.
뭐하러 하냐 그럼 하지 말지. 예. 아, 선생님들 그런 건 이해가 안 된다. Talent. Talent로 할게요. 자, 탤런트라는 개념을 많이 씁니다. 탤런트 개념이 제일 많이 나와요. 왜? 타고났지만은 타고났지만 연습이나 훈련으로 더 잘 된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모든 사람은 탤런트가 있다라는 게 서양 교육의 일반론입니다. She has a remarkable talent for music. She has a remarkable talent for music. 그래서 a remarkable talent for music 요거 한 개로 해주세요. Gift. Gift는 골 때리죠. 하나님의 선물. 보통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의미에서 gift가 나오는데 요거는 완전히 타고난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쓰는데 주의를 해야 됩니다. I've always been able to learn languages easily. It's a gift. I've always been able to learn languages easily. It's a gift. 그래서 이제 듣기 급서 I've always been able to 요거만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